결국에 사조가 쓸 수 있는 바닥 기력이 존나 많아서.
삼, 이, 일.
밖으로 뛰세요.
구원,
보스 도발.
어.
보스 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들어가세요.
누르고 잘.
당신이 대상입니다. 보스 도발.
이거 바로 옆이니까.
보스 도발.
재활,
바닥 조심하세요.
라이징 좀 근처만 지우고 그냥 끊어도 될까?
바닥 들어가세요.
만피 채우세요.
끊자. 구슬 잘 먹어주고. 물 힐 잘 되고 있고요.
보스 도발. 보스 도발.
삼십삼이면 충분하네.
바닥 조심하세요.
마지막 그 그거 오니까 단불. 초록색 바닥이랑 겹쳐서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잘 봐.
바닥 들어가세요.
눈 크게 뜨고. 다 먹었는데 상관없어.
사제 사도,
보호막 안으로 들어가세요.
이, 일.
지휘, 천찬,
돌진하고 쫄 나온 거 다 외우겠다 이제.
희망의 상징,
보스 도발. 보스 도발.
쫄 빨리 잡아줘야 된다. 그리고 기력 남아있으니까 이 조 누르기 편할 거임.
바닥 조심하세요.
네.
바닥 들어가세요.
천천히 먹으면 되게 세네. 지금 잘 피했고 피하는 거 좋아요. 밀리 돌진 위치에 서 있으면 안 된다.
보스 도발. 보스 도발.
공정 잘 땡기고 있고 good. 정화 왔어요. 정화.
밖으로 뛰세요.
정화 끝나면 다시 찾을 생각하고 있어야 돼. 소리 나왔고. 정화 끝나면 찾을 생각하고 있어야 돼. 끝났어.
보스 도발.
방벽,
보스 도발.
건물 좀 붙여주고.
포션님이 많이 지울 수 있으니까 포션님도 한, 한 십 퍼센트 남겨놓고 그냥 끊어도 돼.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들어가세요.
만피 채우세요.
이거 두 개 안 먹게 조심하라고 했어 제가. 내가 두 개 먹었는데 상관없어. 경태야 만사에 남사에 선생님이 만피 채워줘야 돼요.
보스 도발.
멀리 나가면 돼.
보스 도발.
재활.
시아틀 해주고. 뒤에 보이죠? 신추야 박아. 시아틀 왜 이렇게 안 됐어 또. 됐어, 올라와요.
보호막 안으로 들어가세요.
사제 사도.
이, 일.
어둠.
올라올 거고요. 이거 십 퍼센트 남기고 끊으라니까 다 써버렸네. 이거 삼 조 또 이거 좀 빨리 잡아줘야 돼. 쫄 힐 중요하고. 상관은 왔어요. 냄드 네모 지금 잘 따라다녀 님들.
밖으로 뛰세요.
다 피하면서 와요. 머리 앞에 조심하고.
보스 도발. 보스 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잘 땡기고 있어. 지금 쫄 기력 빨리 채워야 되니까 삼 조 누를 생각하고 있어야 되고.
바닥 들어가세요.
기력 차면 차는 거 보고 눌러야 돼. 뒤에서 바, 구슬 오는 거 세 장 깨주고.
보스 도발. 보스 도발.
덤불은 신경 쓰지 마요. 삼 조 잘 지워주고. 다시 보고 삼십칠 퍼센트.
바닥 조심하세요.
이거 십 초 안에 넘어가면 되거든?
바닥 들어가세요.
계속 딜해. 죽지만 않으면 된다. 냄도 안 먹, 냄도가 먹으면 좀 치명적인데 이거. 아우 씨. 갠생이 다 먹을 생각해요.
보스 도발.
딜해봐 계속. 오케이, 넘어갔다.
어수. 치유.
재밌게 올려야지. 갠생이 다 먹어야 돼.
천천.
지금 아플 거야. 끝났어 아픈 거.
사제 사도.
어. 사조는 어차피 얼마 못 쓰거든 우리? 칠 퍼센트?
이 단계.
어. 소킹하는 거 생각하고요.
희망의 상징.
바닥 들어가세요.
물약 왔으니까 물약 다 맞춰서 먹어야 돼. 소킹. 매즈 안 세게 잘 해줘요.
보스 도발.
내가 알아서 지울 테니까 나는. 아, 사조 잘 지웠어. 매즈만 해줘. 나가고 나가고. 대상자, 대상자 존나 아파 이거.
재활.
갠생이 먹어야 돼.
바닥 들어가세요.
이건 피하는 거 바닥이야. 이거 바, 들어가주는 바닥이야 이건.
보스 도발.
정태기는 괜찮고. 어. 나가.
방벽.
정변에 들어와요. 됐어요. 카밀리아 전발. 매즈 안 세게 해줘야 돼. 전발 두 개 있으니까.
바닥 조심하세요.
이건 피하는 바닥.
구원. 보스 도발. 바닥 들어가세요.
나 좀 안 들어와도 돼. 바닥 들어가 주는 거. 들어가 주는 거.
사제 사도.
나가서 자살해도 돼요. 매즈만. 어우 씨발 흉물사지. 경태기만 살려봐. 경태만 살리면 돼.
보스 도발.
매즈 유지.
바닥 들어가세요.
매즈 풀렸으니까 그냥 되거든. 아우 씨발 힘들어.